김남국 전 의원이 오늘 이심에서도 무죄를 받았어. 재판부는 가상자산 투자 과정을 재산 신고에서 빠뜨린 게 법적으로 신고 의무 위반은 아니라고 본 거야. 공직자윤리위원회 심사를 실제로 방해했다고 보기도 어렵다고 했고, 다만 국회의원으로서 바람직한 행동은 아니었다면서 입법 공백을 악용한 셈이라고 꼬집었지. 검찰은 김 전 의원이 이천이십일, 이천이십이 년에 코인으로 큰 수익을 내고도 일부만 계좌로 옮겨서 국회 신고에 맞춘 뒤 나머지 구십억 원가량은 다시 코인을 사들이는 식으로 숨겼다고 주장했어. 하지만 일 심에 이어 이 심도 같은 이유로 무죄가 나온 거지. 김 전 의원은 선고 뒤 실명 계좌로 적법하게 투자했는데 검찰이 근거 없이 각종 의혹을 덧씌우고 흠집내기 기소를 했다며 강하게 반발했어. 검찰권 남용이 사회정의를 해치는 폭력이라고도 했고, 참고로 가상자산 신고 의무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에 법이 개정되면서 생긴 거라 이번 사건 당시엔 신고 대상이 아니었던 거야. 재판부는 당시 법에선 가상자산 신고 의무가 없었으니 허위 신고라고 볼 수 없다고 본 거고, 다만 국회의원으로서 바람직하진 않았다고 했어. 즉, 법적으로는 무죄지만 도덕적 정치적으로는 비판받을 여지가 있다는 거지. 김남국이 예전에 구멍난 삼만 칠천 원짜리 운동화 신는다, 매일 라면만 먹는다, 후원금이 텅텅 비었다 등의 발언을 한 적이 있거든. 그래서 사람들 사이에서 가난 코스프레 아니냐는 말이 돌았고, 국민의힘에서도 육십억 코인 갖고 있으면서 약자 코스프레 한다라고 공격했어. 근데 김남국 본인은 나는 가난한 척한 적 없다, 원래 검소하게 살아왔을 뿐인데 정치 공세로 왜곡된 거다라고 맞받아쳤어. 심지어 김건희 여사가 삼만 원짜리 슬리퍼 신으면 칭찬받는데 내가 저렴한 운동화 신으면 서민 코스프레라니 말이 되냐라고도 했고.